완성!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월도를 들어갈 겁니다. 원래 베이스 네이처 표를 구했으면 갔을 것 같은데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섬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예! 한번 같이 Let's go! Let's go! 자월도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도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여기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가면은 박지예요. 박지 그냥 해변에서 텐트 치는 건데 진짜 백패킹이어서 오늘도 천천히 걸어서 박지까지 가보겠습니다. 저만 따라오세요. Let's go. 저쪽이 박지예요. 저쪽 해변에서 자보겠습니다. 진짜 가깝죠? 여기 코너 돌면은, 선착장에서 코너 돌면은 진짜 한 10분만 걸어가면 돼요. 저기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저기에 칠 거예요. 아, 날씨만 조금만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어.
이 텐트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협찬받았던 텐트인데 한 번 펴봤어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납니다.
치는 법도 몰라요.
한번 열심히 쳐보도록 하죠. 세연이의 모습 같구나.
태연아,
그때 놀려서 미안해.
그게 우리 모습이 됐어.
누나가 잘못했어.
아이고, 팩이 막 다 튕겨서 나오네?
텐트 짱 크죠. 이게 4명이 쓸 수 있는 4P짜리예요. 4P짜리. 안에도 진짜 넓어요. 옆에 공간도 짱 크죠. <laughs> 귀여워. 감사합니다.
짠.
Cheers.
이 맛이지.
기분이 좋아요. <laughs> 자월도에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예, 짜장면이랑 탕수육이 진짜 맛있대요. 한번 let's go. 맛있겠디. 배고파. 지금 시각은 10시 28분. 아침술 시작해.
찍으시구나.
나도 향을 맡아볼래. 오, 역시 파인애플 향.
파인애플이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자, 한잔 해볼까요? 짠.
짠. 향 미쳤다.
오. 아우, 이거지.
옛날 짜장. 진짜 옛날 짜장이다.
완전 옛날 짜장이야.
한번 비벼보자.
이거 볼까?
응. 진짜 옛날 짜장.
제일 좋아해.
우와. 이거 뭔가 갑자기 포차 같은, 포차 그 짜장면 같은 느낌 난다.
그치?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잖아, 막 휴게소 짜장.
어. 먹어보자.
먹을까 이제?
네. 섞고 마지막 한번 섞고.
한 번 더 섞어주고.
먹어보자.
그래, 먹어보자. 그렇지 봐.
미쳤어. 친구요.
후. 보여?
짬뽕도 나온다. 아닌가?
참. 아, 그, 여기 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미쳤다. 이거 바로 해장 아니야, 해장?
이건 뭐 마시면서 해장이지, 이건.
와. 먹어볼게요.
맛있어? 두근두근. 허허. 죄송한데 이것까지 드셔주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진짜다. 이거 꽃게만 장난 아니야.
아, 진짜로. 그래서
진짜 맞아요?
아, 믿어. 믿어봐. 자,
이거를 살짝 여기에 찍은 다음에 여기에 범버 알죠?
찍어서. 그렇지, 그거지.
맞지?
감칠맛 미쳤어.
이런 건 내가 잘해.
다들 이렇게 먹으세요. 한번 먹어보세요.
먹어볼까요?
살짝 찍어서.
자, 살짝 찍고.
와, 진짜 맛있어. 그 간장 향이 맛있어.
그치. 그리고 이 고춧가루가 살짝 그 매콤함이 온다고.
응. 진짜 맛있지?
아니, 왜 안 채워줬어? 먹을 땐 채워줘야지.
오늘은 광고가 있습니다. 양말, 양말. 지금 신고 있죠? 옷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죠? 네, KLLE라는 브랜드인데 순 우리말로 양말을 세는 이름이래요. 근데 진짜 양말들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지금 더보기란에 링크를 넣어둘게요. 이 그래픽도 너무 귀엽죠? 옷이랑도 찰떡콩떡. 짜잔. 진짜 귀엽다. 지금 이 양말 4켤레를 받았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두꺼워가지고 등산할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짜잔. 진짜 귀엽죠? 짱기 짱기. 4켤레를 주셨어요. 여기 그래픽이 한 12가지인가 엄청 많았거든요? 제가 여기서 또 선택한 건데 진짜 이건 그냥 진짜 일상생활에서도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 메리제인 구두랑 신어도 엄청 예쁘더라고. 진짜 부드럽고 생각보다 엄청 두꺼워요. 그래서 진짜 가벼운 산행? 산행할 땐 진짜 좋을 것 같은. 여러분, 다들 KLLE 브랜드 많이 양말 사주세요. 짠, 이쁩니다.
Good, good.
Good.
어이구, 잘한다.
완성! 진짜 잘 익었죠? 육즙이 엄청 자꾸 새어나와. 응? 미쳤다. 때깔 보소, 때깔 보소. 짠! 완성!
원종.
오늘 테다 파티. 자,
시작.
해주세요. 이야, 대사 축하합니다.
갑니다.
대사 축하합니다.
갑니다.
사랑하는 한명섭 씨 축하합니다.
하늘. <laughs> 퇴사 파티 감사합니다.
예. 대사 축하해. 이직도 축하해. 네, 먹어보자.
맛있겠다. 짠.
한 입씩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gasps> 이야.
잘 익었지 이번엔.
응. 짜잔.
짜잔.
먹어볼게요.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이거지?
엄청 진한 돼지불고기 맛.
호호. 홀리 쉣.
똥도 골라보자.
골라보자. 진짜 개 대박.
뭔가 쭈꾸미 같기도 하다.
<laughs> 진짜로. 비주얼이 좀 그래 보이긴 한다잉.
응.
짠.
짠. 아. 대박. 닭발 진짜 맛있어. 먹을 줄 아는 사람은 야.
요 정도는 끝내줘야지.
남은 양념에 볶음밥, 참기름.
참기름.
미쳤죠?
자, 한번 비벼볼까. 잠깐만요. 아, 냄새가 괜찮은데?
그러면 가능해요.
<laughs> 아니, 부족한데? <laughs>
우와!
홍게!
자, 개 친구야. 우리를 위해
이야!
맛을 내어주렴.
예! 파송송!
고추송송인데요?
아, <laughs> 맞다.
<laughs>
고추송송.
라면.
오늘의 라면 안성탕면. 짜잔! 미쳤다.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이게 홍게라면이에요. 홍게라면. <gasps> 미쳤죠 오늘. 오늘 메뉴 미쳤다. 지금 시간 9시 38분. 일찍 자보도록 할게요. 오늘 오전에 술을 먹고 낮잠을 잤는데 그게 술이 깨서 그런지 머리가 아파서 술이 잘 안 들어갔어요. 저녁에는 한 소주 반 병도 안 먹은 것 같아. 왜 이렇게 그림자죠? 그럼 모두 안녕, 잘 자요. 뿜 뿜뿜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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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굿밤. Good morning. 7시 44분. 좀 일찍 일어나서 정리 다 했어요. 여기 다 정리 다 했어요. 10시 40분 배인데 조금 천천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밥도 한번 먹어볼게요. Let's go. 라니. 과카몰리를 <gasps> 맛있겠다. 다 넣어봐라. 인심 후한 집. 맛있겠다, 그쵸?
음.
먹을까요, 한 입?
네.
맛있다. 완성된 아침 식사. 한번 나채로 먹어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진짜 맛있어. 꼭 드셔보세요. 캠핑에서 진짜 맛있어. 이렇게 저희 또 캠핑 끝났습니다. 재밌었습니까?
네, 신났어요.
신났다고 합니다.
<laughs> 오, 지네, 지네.
<laughs>
지네 죽었어.
자, 마지막 날도 안녕. 그럼 다음 캠핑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